자, 고작가의 휴먼레코드 라디오 에디션 소설가 고예나 작가 함께합니다. 작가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지난 시간엔 이상의 세 번째 연인이자 김환기 화백의 동반자였던 김양한의 삶을 따라가 봤죠. 오늘은 또 어떤 인물의 이야기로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혹시 이재유라는 사람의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이재유.
네.
근데 사실 제가 작가님이랑 방송할 때 처음 듣는 이름을 많이 듣거든요.
네.
이 교과서에서 잘 보지 못했던 그런 인물들을 많이 만나서 사실 좀 낯설긴 합니다.
아, 음, 이재유는 좀 금시초문이다.
네.
좀. 저도 이 사람을 알게 된 게 10년도 안 됐어요. 네. 그리고 정말 좀 여러 책을 보다가 알게 됐고, 사실 우리 교과서에서도 전혀 다루지 않고, 아직 영화나 뭐 이런 데서도 다룬 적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조명된 적이 많이 없는 인물이군요.
네.
네.
역사저널 그날에서 한두 번 소개가 되었고, KBS 채널, 그리고 책으로 몇 권, 그냥 뭐 소설처럼 나왔는데, 그렇게 해서 제가 관심을 가지게 되어서, 왜 관심을 가지게 됐냐면은, 이제 그 일제강점기의 공산주의자이기도 하지만, 정말 탈출을 잘했어요.
네. 네. 탈출이요?
네. 그러니까 뭐 집에서 잡히고, 감옥에서도 잡히고, 뭐 경찰서에서도 잡히고 할 거 아니에요.
네.
몇 번이나 탈출에 성공을 한 사람이거든요.
와, 그래요.
예. 그래서 약간 신창원을 좀 비교하면 그렇지만 <laughs> 좀 그 사람이 떠오를 정도로 굉장히 탈출에도 능하고 똑똑한 사람이었고, 그래서 오늘은 좀 그 사람을 소개를 하고 싶은데, 그 이재유라는 사람이 죽은 게 1944년이에요.
어. 네. 네. 네.
그래서 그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서훈을 주는 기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독립운동가들에게 공산주의자라고 해서 다 안 주는 게 아니고 그 해방 전후로 기준을 두고, 해방 전에는 우리가 뭐 분열, 뭐 분단돼 있던 때도 아니고 같이 그냥 일제 치하에서 남북이 있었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해방 전에 죽은 사람에게는 독립운동가가 공산주의자여도 서훈이 나갑니다. 그래서 노무현 정부 때 이재유라는 사람에게 서훈이 나갔었고요.
음.
그리고 이제 뭐 해방 이후 한국 전쟁 때 이제 죽은 독립운동가들은 좀 아무래도 우리가 대치 상태였기 때문에 다 적으로 간주를 해서 서훈을 못 내리는, 네, 그렇고요.
음. 그런 일도 있었군요. 네. 아무튼 뭐 탈출의 귀재라는 별명이 있는 분 같은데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laughs>
어떤 삶을 살아온 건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죠. 10대 때 어땠습니까?
일단 우리는 지금 갈 수 없는 북한에서 이제 이분이 태어났는데 1905년 함경남도 삼수군 별동면에서 태어납니다.
네.
그 혹시 삼수갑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삼수갑산. 그럼 네.
삼수갑산.
삼수갑산이라고.
아, 뭐 표현을 들어봤던 것 같은데요.
예, 예. 이게 진짜 북한에서도 최고의 오지. 막 아오지 탄광 보낸다 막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을 할 때 쓰는 게 또 삼수갑산이거든요.
아. 네네. 깊은 산골짜기.
예, 그리고 정말 춥고 개마고원 쪽인데 척박하고 예, 그런 곳에서 이재유가 태어났고 아버지가 뭐 어머니도 좀 다 일찍 돌아가셨고 할아버지 밑에서 한문을 배우다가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은 초, 중, 고저 막 보통 학교라고 그때는 얘기를 하는데 계속 다니다가 중간에 퇴학을 당하거나 그만두거나를 반복을 해요.
네. 음. 음.
그 이유가 뭐 좀 돈이 부족해서이기도 했고 그리고 너무 똑똑한 거예요, 이 사람은.
네. 네.
그래서 난 배울 게 없는데?
학교에서?
<laughs> 네, 난 다 아는 거야.
어.
이래서 이제 그만둔 경우도 있었고 심지어는 기독교 계열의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반종교 <laughs> 투쟁을 해서 이제 좀 눈밖에 나서 이제 좀 잘리기도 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20대 때는 동경에 유학을 갑니다.
음. 네. 어. 네.
일본에. 그래서 니혼대학이라는 곳을 다니다가 거기서도 역시 <laughs> 뭐 이런저런 이유로 그만두고 그래서 사실은 졸업장은 없고 하지만 이제 굉장히 이제 돈도 있고 뭐 이런저런 상황이 됐으면은 엘리트의 길을 걸었을 사람인데 이제 거기서 일본에서 70번이나 일본의 경찰서에 연행이 된단 말이죠.
네. 음.
굉장히 그때도 이제 이미 유명한 인물이었고 일본에서. 그래서 가장 마지막에는 제4차 조선공산당 사건이라고 있는데 그 사건 때문에 이제 경성으로 압송이 되면서 이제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 경성에서 이제 생활을 하게 되면서 이제 또 독립운동을 해나가게 됩니다.
네. 음. 네. 또 그 경성 트로이카를 결성했다면서요. 이건 뭐예요?
제4차 조선공산당 사건으로 경성으로 오게 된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혹시 조선공산당이라고 들어보셨는지?
아니요, 아니요.
그쵸. 아니, 공산당은 뭐고 조선은 뭐냐.
그러니까요. 두 개 합쳐져 있는 건 처음 듣는 것 같은데요.
예. 그것에 대한 설명을 일단 조금 해야 될 것 같은데 1925년에 그러니까 예, 일제강점기 초반에 만들어진 어떤 독립운동 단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네. 1925년. 네.
예, 지금은 우리가 이제 공산주의 하면은 독재, 너무 싫은 나라들. 뭐 예를 들어서 중국의 시진핑도 그리고 북한의 김정은도 러시아의 푸틴도 다 몇십 년간 독재를 하고 그들의 공통점은 하나같이 공산주의 국가다.
음. 음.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우리가 미래에서 이제 이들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미래에서 온 거고 이미 이제 너무 공산주의가 독재로 물들어서 공산주의는 이상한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때만 해도 러시아는 이제 차르 왕조 시대였기 때문에 이제 왕정 시대에서 벗어나자라고 해서 러시아 혁명을 일으켰고 그래서 실제로 이제 무상 계급, 이제 생산 이제 가진 게 없는 계급의 사람들이 나라의 주인이 되자라고 해서 프롤레타리아 혁명이라고 해서 공산주의라는 게 굉장히 어떠한 희망, 어떤 괜찮은 사상처럼 여겨졌던 때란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뭐 중국도 그때는 이제 핍박받는 시대였고, 그래서 다 공산주의를 신봉하고 있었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일제 치하 때 그럼 공산주의 사상 너무 좋으니까 우리가 조선공산당이라는 걸 만들자라고 해서 만들었고, 그 이제 러시아가 이제 전복이 되고 소련 이 레닌 체제에서 새롭게 무산계급의 나라로 세워지는데, 이 레닌이 굉장히 좀 대단했던 거는 이 우리만 소련만 좋게 공산주의 국가 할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일제 치하의 그런 고통받는 피지배 민족 국가들에게도 공산주의를 신봉하고 공산당을 만들겠다고 하면 지원금을 주자, 돈을 주자, 아낌없이 지원하자라고 한 거예요.
음. 오. 네.
그러면 다들 <laughs> 돈 받고 싶잖아요.
음.
혈안이 돼서 이제 우리 조선에서도 너무 많은 공산당 단체들이 만들어집니다.
음.
내가 정통이다, 내가 레닌의 말을 들었다, 나에게 지원금을 줘야 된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싸우는데 이제 뭐 분열하고 뭐 그 와중에도 이제 조선 공산당이라는 큰 뿌리가 있고, 그 와중에 여러 개가 이제 그 경성 트로이카가 그 중에 하나인 건데, 이제 이재유 이 사람이 이제 조선공산당 사건으로 감옥에 들어가서 이현상과 김삼룡이라는 그런 동지를 옥에서 만나게 됩니다.
네. 어.
그러니까 옥살이가 꼭 나쁜 것만이 아닌 게 <laughs> 이제 같이 일을 할 수 있는 동지를 만나는 어떠한 공간이기도 한 거예요.
음. 네.
예, 그래서 그 이런 사람들을 만나서 이제 출소를 해서 트로이카라는 거를 만들자.
음.
이 경성 트로이카라는 것이 좀 동등하게 민주적으로 세 마리의 말이 말을 마차를 끄는 거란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우리는 좀 민주적인 방법으로 얘기도 수평적으로 해가면서 피드백도 받아가면서 이끌어 가보자라고 해서 이제 만들어진 것이
음.
트로이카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공산당의 개념보다는 일제강점기, 그러니까 1940년대 때 공산당의 의미는 지금과 다르다라는 것도 그렇죠.
예, 그 이전은 너무 예.
그것도 좀 이해하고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예.
네.
그리고 이제 이재유가 또 독특했던 점은 뭐냐면은 그런 지원금 받으려고 싸우다가 서로 같은 편인데 암살해서 죽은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 당시에.
당시에.
예. 그런데 이재유는 관심이 없어요. 지원금에.
어.
오히려 뭐라고 하냐면은 그 이제 소련의 공산당을 이제 국제공산당 혹은 코민테른이라고도 하는데, 거기서 나오는 지침들, 방향들을 나는 듣고 싶지 않다.
네. 음.
왜냐하면은 조선 안에 있는 문제는 조선인이 제일 잘 안다.
음.
소련과 우리는 다르다. 그래서 그런 지원금도 필요 없고 방향도 별로 뭐 지침을 따르고 싶지 않다. 난 내 식대로 하고 싶다. 라고 해서 이제 또 어떤 지원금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좀 분파주의다. 일부러 막 분열하는 거 아니냐, 잘난 척하는 거 아니냐 이런 미움도 좀 받았지만 이재유는 이제 좀 독특했던 거는 그냥 우리가 독립운동하면 생각나는 게 무엇을 가지고 독립운동을 하는 거죠?
음, 어, 무엇을 가지고? 신념?
손에 쥐는 것은 총, 칼, 뭐 무기, 뭐 폭탄, 뭐 던지고.
돈? 총? 네, 네.
근데 이 사람은 독특하게 나는 노동자와 함께 하겠다.
음,
그러니까 그런 게 다 필요 없고 노동자 속에 들어가서 그런 노동자들이 권리를 찾기 위해서 노동자들이 곁에서 운동을 하자. 이래서 이재유는 독특하게 노동운동을 합니다.
노동운동.
네.
자, 근데 그때 당시 생각하면 그 노동운동 자체가 좀 생소하게 들렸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날에도 이 진보당이나 민주노동당 등 여러 정당들이 노동자의 목소리를 대변하지 않습니까, 작가님?
네. 그쵸.
이재우도 그럼 그 노동운동의 중심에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그쵸. 사실은 이재유가 굉장히 그 뭐 진보당, 뭐 정의당, 뭐 민주노동당의 전신, 그러니까 가장 그 최초의 인물 라고 할 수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심상정 씨도 옛날에 <laughs> 구로공단에 위장 취업을 하고 노동자들과 함께 먹고 살면서 그들의 아픔과 어려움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리고 김문수 이제 <laughs> 이번 대선 후보였던 그분도 원래는 민주화운동, 노동운동을 했었고, 그래서 실제로 노동자였던 설난영 씨랑 정말 이제 결혼도 했었고, 그런 것처럼 이재유도 노동자들이 그때만 해도 뭐 워라밸 이런 게 어딨어요.
네. 음, 전 후보도. 네. 네.
그리고 주말에 쉰다는 개념이 없는 거예요.
음,
그리고 너무나 적은 임금을 가지고 살아도 뭐라고 어떻게 좀 더 달라고 말할 그런 단체, 뭐 법 이런 것도 모르고 뭐 글자도 모르는데 법을 어떻게 알며 어떻게 항의를 하겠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르치고, 그리고 이제 또 파업을 그래서 주도를 했거든요.
음,
이게 우리가 뭐 버스 파업 이런 거 좀 많이 보잖아요.
네네.
그럼 굉장히 불편하죠. 버스가 없으면 뭐 택시를 이용해야 되고 뭐 출근이 늦어질 수도 있고. 그런데 이제 그들에게는 파업 말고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음,
단체로 약간 무단결석 같은 건데 파업을 해서 내 뜻을 알리고, 이래서 정말 그들이 원하는 거는 별게 아니라 뭐 8시간 정도의 노동 시간을 뭐 보장해달라, 뭐 쉬는 날을 보장해달라, 뭐 임금을 좀 인상해달라, 뭐 이렇게 때리거나 뭐 어떻게 하지 말아달라, 처벌하지 말아달라, 정말 그런 기본적인 것들이었거든요.
음. 네, 그렇군요. 그런 이재유가 노동운동을 시작하면서 경찰의 눈을 피해 은신처를 만들었다고 들었습니다. 아지트 키퍼를 두었다는데 은신처를 지키는 사람 누구였습니까?
이게 그러니까 지금으로 생각을 하면은 아지트 키퍼가 도대체 뭐지? 뭐 왜 이런 걸 뭐야? 이럴 수 있어요. 근데 그때는 그러니까 이 독립운동가들이 이제 집을 구해서 독립운동을 해야 되는데 돈이 부족하다 보니 원래 이렇게 같이 여러 명이서 살게 되잖아요. 근데 남자 둘이서 만약에 살게 되면은 <laughs> 그때는 이제 더욱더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조금 이상할 수 있는데 그땐 더욱더 의심의 눈초리를 100% 독립운동가다라고 보기 때문에 일부러 이제 여성과 함께 사는 일반 가정처럼 보이기 위해서 그렇죠.
위장인가?
위장 부부를 한 거예요.
네.
예, 그래서 그 중에서도 이제 뭐 정말 아예 독립운동을 한 여자가 아닌데도 그냥 이렇게 가정집인 것처럼 2인용 이불과 <laughs> 뭐 원앙새 인형 같은 거를 두고 약간 살림살이를 이렇게 간소하게 해놓고 그리고 뭐 여자는 그럼 어디 갔느냐 갑자기 물어보면은 친정에 갔다 이런 식으로 둘러대거나 혹은 좀 좌익 쪽에 이제 같은 계열의 독립운동가 여성이 뜻이 맞아서 하다가 정말 사랑에 빠져서 이제 부부가 되기도 하고 그랬단 말이죠.
네. 네, 네.
그런 여성을 아지트 키퍼라고 했는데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동덕여고 출신의 그 당시에는 여고를 다니면 또 엘리트거든요.
네.
이순금이라는 여성이 이재유라는 남성이 좀 마음에 들었나 봐요.
네.
이제 자신이 아지트 키퍼를 하겠다며. 네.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하고 정말 부부처럼 살게 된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이제 또 경찰의 수사망이 좁혀오게 되고 그리고 이제 이순금이 없던 집에서 이재유가 경찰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네. 이 경찰이 딱 들이닥쳤을 때 탈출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누가 어떻게 숨겨줬습니까?
네. 이재유 혼자밖에 없었어요, 그때.
아, 그래요?
예. 만약에 집에 있는데 경찰이 들이닥쳤고 내가 탈출을 해야 돼. 앵커님이라면, 국앵커님이라면.
와, 근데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이 뛰어내리는 것밖에 없을 것 같은데. 창문이나.
네.
근데 너무 높다면 어쩔 수 없이 그냥 뭐 잡혀가야겠죠?
그쵸.
네.
네. 이재유가 굉장히 그런 쪽으로도 비상했어요, 머리가. 그래서 너무 지금 갑자기 볼일이 급한데 배가 너무 아프다. 화장실 좀 가겠다.
어.
그거는 괜찮지 않냐.
어.
그리고 일부러 이 남편인 척 안 했어요. 그러니까 아예 모르는 그냥 나는 이순금이란 여성의 사촌 오빠다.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이재유라는 거를 가리기도 했고 그리고 그 이순금이란 여성이 경상도 여자여서 일부러 그 사투리를 배워놨다가 사투리를 쓰면서 나는 사촌 오빠다. 난 그냥 놀러 온 거다. 이런 식으로 그래도 이제 경찰이 가자고 하니까 화장실 좀 가겠다라고 해서 항상 보아두었던 그 탈출, 이제 화장실도 탈출을 항상 하기 위해서 봐두는 거예요.
어.
<laughs> 어디든 항상 탈출을 위해서.
<laughs> 와, 삶 자체가.
그쵸. 예. 그래서 이 위에 환기구 뚜껑을 열고 이제 그 위로 이제 도망을 가는데 이제 너무 화장실이 조용하고 나오지도 않고 막 이상한 소리도 들리고 하니까 경찰이 수상해서 이제 그 화장실 문을 이제 부수고 들어갔는데 네.
네. 어. 네. 도망갔으니까.
도망을 갔죠.
네.
근데 이렇게 멀리는 도망을 못 가고 결국에는 잡히게 돼서 이제 경찰서에 들어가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근데 누군가가 도와주지 않는다면 이 탈출 자체가 불가능할 것 같은데 그 당시 좀 예?
아, 예. 그 경찰서에서도 또 이제 한번 탈출을 시도를 하고 성공을 하거든요.
경찰서에서 탈출한다고요?
예, 경찰서에서 잡혔는데도 심지어 탈출을 그것도 여러 번 하거든요. 이제 이거 첫 번째 탈출인데 예, 심지어 탈출을 합니다.
네. 근데 경찰서에서 탈출한다는 게 누군가가 도와주지 않는다면 불가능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그 당시라면 더 상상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혹시 경찰서 안에 내부 조력자가 있었던 거 아닙니까?
예, 그렇다면은 정말 뭐 같이 잡혀온 미리 동지가 있었다든지 그러면 굉장히 좋았겠지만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심지어 이재유가 있었을 때는 두 명의 당직이 교대로 잠을 자면서 대기를 하면서 형사실을 지키고 그 경찰서 안에서도 형사실 안에 갇혀 있었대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뭐 주임들도 있고 지키는 순사도 있고 그리고 잠깐 그들이 조는 틈을 타서 달아난다고 해도 이제 오랫동안 갇혀 있었기 때문에 다리에 힘도 없고 빨리 못 뛰고 잘 못 걷는 상태였단 말이죠. 영양 상태도 안 좋고 그래서 뭐 호루라기 뭐 이렇게 목에 건 거 잠깐 불면은 또 바로 이제 그 대기하고 있던 병력들이 이렇게 또 가서 잡을 텐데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 탈출에 성공하게 됐느냐?
어. 네.
바로 일본인 순사의 도움이었는데요.
<laughs> 있었구나.
네, 그것도 일본인이라니 정말 의외잖아요.
네. 네네. 어떻게 가능해요, 이게?
그쵸. 이재유라는 사람이 좀 매력적이었나 봐요. 그 모리다라는 일본인 순사인데 그 모리다라는 순사도 일본의 어떤 제국주의, 군국주의가 나쁘다는 거를 좀 알고 있었대요.
네. 아.
예. 그래서 일본인이지만 내가 비록 이런 순사일을 조선에 와서 하고 있지만 이거는 좀 잘못된 거다라는 걸 알고 있었던 사람이고, 근데 이재유가 그래서 이제 좀 관심이 있었던 거죠. 이재유에게. 그래서 이런저런 몇 마디 대화를 하다가 이재유라는 사람이 여기 이렇게 갇혀 있어도 되나?
음.
그러기는 좀 아까운 사람인데 라는 생각을 했었나 봐요.
네.
그리고 이재유도 그거를 알고 살짝 던져본 거죠, 이제. 나는 밖에서 <laughs> 자유롭게 생활하고 싶다.
네.
이제 살짝 눈치를 보고 했는데 갑자기 이 모리다 순사가 얼굴이 확 굳으면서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걸 보고 아, 내가 말을 잘못했나?
음.
이재유가 그래서 아, 농담이다 라고 말을 하려고 했는데 그 모리다 순사가 그 제가 본 경성 트로이카라는 소설책을 인용을 해서 제가 읊어드리자면은
네네.
뭐라고 이재유에게 얘기를 하냐면은 친구가 가버리고 나면 나는 외로워지겠지요. 그렇지만 소란을 피우진 않을 겁니다. 차 한 잔이 식을 때까지는.
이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차 한 잔을 마실 때까지 내버려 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뭐 손에 수갑도 풀고 창문으로 이렇게 뛰어서 탈출을 하고 차 한 잔을 다 마실 때까지 호루라기를 불지 않았던. 그래서 나중에 모리다 순사는 좌천이 됩니다.
어.
예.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탈출을 하죠.
탈출의 귀재라는 별명도 물론은 매력적이지만 인간 자체가 매력적이어서 그때 일제강점기 당시 일본 순사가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게 됐습니다.
음, 그렇죠.
자, 근데 탈출에 성공했다고 하더라도 그동안 좀 많이 못 먹었을 거고 또 많이 질타도 받아서 힘들었을 것 같은데 가능했을까요? 탈출 자체가?
탈출을 하는데 성공을 하지만 이제 그 당시에 각기병이라고 이제 많이 못 먹어서 이제 다리에 힘도 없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래 못 걷고 이래서 도저히 멀리는 못 갈 것 같아서 어느 집 담장을 넘어요.
네.
일단은 모습은 숨겨야 되니까 담장 안으로.
음, 음.
그런데 참 불행하게도 거기가 미국 영사관, 네, 이었던 거예요.
아, 영사관에 들어갔어요? <gasps>
그래서 그런데 이제 경찰서는 난리가 났어요.
어.
이제 이재유가 달아났다, 사라졌다.
<laughs>
예, 그래서 기마 경찰들도 다 이렇게 집중적으로 오고, 뭐 자고 있던 사람들 다 순사 깨우고, 그리고 그 당시에 그 지키고 있던 요시노라는 주임이 그 완전 관리, 이재유 관리 담당이었는데 자다가 이제 집에서 와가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 전화해서 경찰 병력 다 불러들이고 어디 통제해라, 입구 막아라, 뭐 기차역에 가라, 난리가 났는데 이제 이 미국 영사관에서는 담을 넘어온 웬 도둑으로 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바로 전화를 해서 우리 집에 영사관에 도둑이 들어왔다.
음.
도둑 좀 잡아가라 라고 하는데 전화를 안 받아요. 지금 이재유 잡기에 혈안이 돼가지고 경찰들이 전화를 안 받으니까 끈질기게 전화를 한 끝에 이제 경찰 몇 명이 그냥 병력 조금만 보내자, 이재유 잡아야 되지만. 그래서 이제 가요. 그래서 이재유를 거기서 만나는 거죠.
네.
아니 영사관에 이재유가 왜 있어?
어.
이러면서 다시 이게 웬 재수? 이러면서 다시 잡혀가서 이번에는 정말 철두철미하게 어떻게 하냐면은 수갑도 채우고 발에 족쇄도 채우고 거기다가 큰 어떤 방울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렇게 움직이면은 예, 가동 범위도 좁게, 예.
소리가 나는. 음.
그리고 허리에도 방울을 달거든요. 뭘 해도 소리가 다 나게.
네. 어.
그런 상태면은 보통은 사람들은
이제 탈출하기 힘들 것 같은데요?
이제 포기, 체념, 좌절을 하겠죠.
어. 네.
근데 이게 참 긍정 마인드가 <laughs> 중요한가 봐요.
<laughs> 왜요? 긍정 마인드가 여기서 나와요?
네. 내가 어떻게든 난 탈출을 할 수 있다.
어.
그거를 놓지 않으니까 또 탈출에 성공을 했겠죠.
또 했어요? 이젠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수갑에 족쇄에 뭐 발성 방울까지 다 달아놨으면 이제는 탈출하기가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한번 했다 보니까 감시하는 사람도 더 늘어났을 것 같은데 탈출을 합니까?
그렇죠. 심지어는 그 요시노 주임이 이제 직위해제를 당하게 되어가지고 내가 이제 더 이상 이제 안 된다 이래가지고 그 열쇠, 자물쇠 이재유를 이렇게 잠근 자물쇠를 집에 들고 출퇴근을 해요.
네. 음.
그리고 정말 이제 감시 병력도 많아졌고 이제 모리다 순사 같은 사람도 없죠. 근데 어떻게 탈출을 했느냐?
네.
이재유 말고도 그 당시 경찰서 이 형사실에 갇혀 있는, 잡혀 있는 그런 수감자들이 몇 명 있었대요. 근데 그 중에 좀 돈 많은 수감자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 수감자가 항상 우유를 배달해서 먹었대요. <laughs> 경찰서에서 우유를 배달해서 먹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유리병의 우유에 이 쇠 뚜껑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쇠 뚜껑을 이재유가 손 안에 쥐게 된 거예요.
음.
약간 열쇠 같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봤나 봐요.
네네.
그래서 배식이 나오면은 밥을 다 먹지 않고 밥을 조금 남겨두어서 밥을 뭉쳐서 이렇게 덩이로 만들어 놨다가 자신의 그런 족쇄의 자물쇠에다가 집어넣어서 틀을 만드는 거예요.
어.
밥알로. 예.
진짜 대단하다.
그쵸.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은 약간 귀여운 도시락 틀 모양 찍는 것처럼 열쇠 구멍의 그 틀을 딱 만들어 놓고, 네.
밥알로. 네.
그리고 그걸로 이제 우유 뚜껑이 있잖아요.
쇠로.
이제. 예. 그래서 이제 그 본을 뜨는 거예요.
야, 대단한데?
예. 그쵸. 심지어 이재유가 잡혀왔을 때 안감에다가 살짝 이제 자기 옷을 살짝 뜯어서 단을 뜯어서 휴대용 칼과 약간의 현금을 넣어두었다고 해요.
네.
그래서 그 칼로 이제 야간에 다 잘 때, 조용할 때 이렇게 <laughs> 밥알의 그런 모양으로 본을 쇠뚜껑을 뜬 거죠.
야.
그래서 정말 조용할 때, 다들 좀 졸고 이럴 때 그 자물쇠를 열고, 그리고 정말 또 행운이었던 거는 탈출 며칠 전에 누가 불쌍하게 봤는지 손에 수갑을 풀어줬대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손발이 자유로워진 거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자신이 있었던 자리는 이제 이불 같은 걸로 이제 사람의 형체를 <laughs> 잠자는 것처럼 둥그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탈출을 하는데 이번에는 잡히면 안 되잖아요.
음. 어어어. 네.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만약에
와. 모르겠어요. 저는 이런 상황을 생각해 본 적도 없고.
현금이 있어요.
현금이 있어요? 나한테? 감옥에 있었는데?
어느 정도 그 아까 제가 그 약간의 옷의 단을 뜯고 휴대용 칼과 현금 약간을 비상금으로 넣어두었었거든요.
어.
그래서 그 옷 안에 현금이 있었어요.
네. 그럼 가장 멀리 갈 것 같아요. 도망을. 일단은 현금을 활용해서.
그쵸?
네.
그래서 이번엔 택시를 탑니다.
음.
네.
또 아프다며. 각기병 있었다면서요.
네, 그러니까 택시를 타고 어떻게든 이제 그때가 새벽이어서 좀 다니고 있었대요. 그래서 택시를 타고 돈이 있으니까 이번에는 어디로 가냐면은 지인의 은신처에 숨기 위해서 미야케 교수라는 그 집으로 이제 그 주소를 불러서 거기로 가달라고 합니다.
네. 미야케 교수라고 하면 이름 자체에서 또 일본인 느낌이 나는데 일본인 교수인 거죠?
그렇죠.
근데 일본인들도 뭐 아까 그 순사도 그렇고 공산주의 사상이 좀 동의하는 분위기가 있었나 봐요. 어떻게 이렇게 도와줄 수가 있는 거죠?
그쵸. 참 그냥 보자면은 이재유가 학교도 못 나왔고 약간 조금 정신이 어떻게 된 사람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당시에는 정말 일본인들 중에서도 공산주의에 대해서 우호적인 일본의 군국주의에 회의적인 사람들이 많았고 이 미야케 교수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굉장히 똑똑해요.
네.
경성제국대학 법문학부 경제학 교수. 그러니까 지금의 서울대 교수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렇게 똑똑한 사람이 이재유와 원래 인연이 있었고 소개를 받은 거죠. 그래서 공산주의로 이제 뭉친 거죠. 그래서 그 교수의 집에 가서 겨우 이제 쓰러질 이런 몰고를 하고 온 거예요. 택시에서 내려서. 그래서 이 미야케 교수가 근데 이 언제 가택 수색을 당할지 모르기 때문에 집도 안전하지가 않은 거예요. 네. 그래서 어떻게 숨겨주지 하다가 정말 기발한 방법을 또 생각해내거든요. 그 교수가. 그곳이 그 미야케 교수 집이 일본식 집이어서 이 다다미였어요. 그래서 그거를 뜯어내면은 나무 판자와 흙이 나와요.
네.
그러니까 구덩이를 파서 그 안에 이재유를 숨겨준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사람이 앉을 정도의 구덩이, 그다음에 누울 수 있을 정도의 구덩이를 만들어주고 공기가 통할 수 있는 작은 구멍을 만들어서 종이로 쪽지도 주고받고 그리고 먹을 것도 주고 그리고 뭐 심지어 뭐 전등도 달아주고 그 구덩이 안에 책도 보고 뭐도 먹고 이러면서 이제 기운도 회복을 하고 이제 그렇게 된 거죠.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laughs> 미야케 교수도 하지만 네, 좀 안전하지 못하게 되거든요.
왜요, 왜요? 잡혀가요?
그 다른 동지들이 다 잡히면서 미야케 교수의 이름을 불어버린 거죠.
네.
예.
아.
그래서 이 미야케 교수가 잡혀가던 날 일부러 엄청 크게 오버를 해요.
네.
그러니까 이재유 들으라고 밑에서.
어, 어, 어.
예. 난 지금 잡혀간다. 나는 잡혀가니까 너도 어떻게든 방법을 모색해라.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시그널 심하게 이제 소리를 치면서 저항하는 걸 알려주고 그리고 그들의 불문율인데 잡히면은 하루는 시간을 벌어준다. 그러니까 하루는 자백하지 않는다.
음.
뭐 아무리 고문을 당하고 해도 시간을 벌어준다.
음.
그러니까 도망갈 그런.
음.
그래서 미야케 교수가 하루는 시간을 벌어줘요.
네.
그래서 이재유는 그 <laughs> 구덩이 속에 있다가 이제 언제 또 가택 수색을 또 당할지 모르니까 탈출을 또 이제 그 집에서 나가서 하게 되는 거죠.
음. 자, 일본의 체포망에서 7번쯤 탈출할 인물입니다. 결국 붙잡히는지 마지막이 궁금해집니다. 어떻게 됩니까?
그 당시에 탈출할 때 그 또 지인들, 동지들의 도움을 받아서 멀끔한 양복과 구두를 얻어요. 그래서 멀끔하게 입고 있으면 좀 수색을 지나가면서도 의심을 덜 받고 덜 당하니까.
네.
그래서 처음에는 그렇게 탈출에 성공을 해서 길거리를 또 유유히 누비다가 이번에는 <laughs> 두 번째 <laughs> 아지트키퍼를 구하게 되는데 박진홍이라는 여성이에요.
음. 박진홍.
네, 박진홍.
네. 네.
근데 좀 우연인 것은 그 여성도 동덕여고 출신으로 첫 번째 아지트키퍼 이순금과 친구 사이였던 거예요. 그래서 참 웃지 못할 일인데 나중에 이제 그 여성 둘이가 감옥에서 만나서 내 남편인데?
어.
이러면서 <laughs> 싸움을 근데 이제 좀 안타까운 거는 그 두 번째 아지트키퍼 같은 경우는 이재유가 정말 사랑했기 때문에 정말 잡히지 않고 오래오래 갔으면 했던 거예요, 둘이가.
아, 그래요? 아, 네. 음.
근데 박진홍이 잡히거든요. 그래서 이재유가 이성적인 판단을 잃어버리고 이제 잡힌 걸 알고 계속 나타나지 않으면은 그 집을 버리고 떠야 되는데 계속 그 주변을 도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야, 잡혀간 거 아닐 거야. 조금 있으면 돌아올 거야. 이러면서.
음.
그래서 지인이 아니야, 이미 잡혔어. 내가 한번 보고 올게. 이러다가 그 지인도 돌아오지 않아요. 그래서 이재유가 그 근처를 서성이다가 이제 잡히게 되는데 잡혔을 때가 정말 그 당시가 1937년 4월 30일이거든요.
음. 네.
매일신보에 이재유가 잡혔다는 기사가 그 1, 2, 3, 4면에 다 떠들썩하게 날 정도로 굉장히 대문짝만하게 기사가 났었고 심지어는 60명의 형사들이 변복을 하고 그러니까 군밤장수, 상인, 행인, 뭐 지나가는 뭐 식당, 뭐 손님 이런 식으로 변복을 하고 숨어 있다가 그러니까 동서남북에 60명이 다 포진을 해 있는 거예요.
어. 네. 네.
한 사람을 잡기 위해서.
음.
그러다가 이제 이재유가 알아차리고 도망갔을 때는 이미 동서남북에서 쫙 좁혀져 오니까 그래서 그 60명의 형사가 너무 기뻐서 이재유를 잡았을 때 단체 사진을 찍은 게 아직까지 남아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다 변복 차림이고 이재유가 중앙에 서 있습니다.
어.
그런 인물이 있었다는 거.
이야, 그렇군요.
예.
이 탈출의 귀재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이재유 인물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흥미로운 얘기 기대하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죠. 지금까지 고작가의 휴먼레코드 소설가 고예나 작가와 함께했습니다. 작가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